네, 오늘은 폴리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야, 드디어 이제 화산 폭발이 좀 시작하려는 모습들. 약간 이제 막 여기서 마그마가 좀 뿜어져 나오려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더 추가적인 포인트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자리 넘어가면 제가 우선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박스권 이제 끝을 내고 한번 돌파각을 만들어 볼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로에 놓여진 상황입니다. 여기만 확실하게 제끼고 넘어갈 수 있으면 지금 1년 동안 모아놨던 이 엄청난 크기의 파동을 강하게 밀어 올리면서 완전히 저 볼케인으로 터져버리면서 이제 화산 폭발로 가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자리라 지금 자리를 굉장히 유심히 잘 보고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기 올라오고 나서도 계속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를 하는 게왜 그러는 거다? 여기서 어떻게든 힘 싸움을 만들어 가지고 소화를 해서 가고 싶을 때 여기서 막 와리가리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지점에서 이미 그 움직임을 만들어 내고 있긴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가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우선 돌파하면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지금 그런 시점이고 여기서 좀더 추가적으로 밀어 올리면서 갈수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인데 어 우선 아직 완벽하게 종가로 돌파한 건 아니죠. 이게 우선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그 상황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첫 번째 종가 돌파가 나와야 된다. 이 그냥 장중 돌파 필요 없습니다. 진짜 배기가 아니에요. 종가 돌파가 나와야 진짜고 두 번째 이격을 좀 벌려줘야 된다. 왜? 워낙 중요한 자리다 보니까 이런 자리들에서 보통 속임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짧끔 돌파하는 척 하다가 푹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격을 벌려줘야 진짜입니다. 이두 가지가 확실하게 만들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대화산 폭발로 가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게 안 나온다면 조금 더 건망세 유지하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지금 거래량 크기가 생각보다 조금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여기에 지금 막고 있는. 이 집안이 굉장히 튼튼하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결국 쉽게 돌파가 될수 있었으면 거래량이 안 터졌을 건데 막 있는 힘껏 머리를 들이밀고 있다 보니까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빠르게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를 잘 결합해가지고 얘가 돌파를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 다만 지금 힘은 좀 쓰고 있는 시점이어가지고 빠르게 돌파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눌림목 한번더 거치고 갈 수도 있으니까 계속 잘 지켜보고 계셔야 된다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뭐라고요? 동가 돌파 나와야 된다. 두 번째 뭐라고요? 두 번째 이격 벌려야 된다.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까지 만들어지면 진입타점 잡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게 되면 밑에서 지금 만들어놨던 파동 크기만큼 돌파각을 만들면서 넘어가게 됐었을 때볼수 있는 다음 자리가 대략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 넘겼을 때. 700원대 영역까지 볼수 있으니까 요거 좀 체크해 놓고 보시면 더욱더 도움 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만큼 설명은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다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거 보완해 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 드리 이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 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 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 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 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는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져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일반 쪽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당 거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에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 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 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